한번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아무나 한 명 떠올려 보십시다. 원수를 사랑해라 그러면 어떻게 사랑합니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람은, 지금 떠오르는 이 사람은 나한테 무슨 짓을 해도 내가 나는 너 안 사랑할 거야 라고 결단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다 사랑을 애를 써야 되는데 이 사람만큼은 저절로 사랑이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이제 내일부터 못 봐요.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그 사람과 뭘 하시겠습니까? 딱 하룻밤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이라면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말씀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17장 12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이제 하루 뒤에 십자가를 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하셨던 일이 뭐냐 봤더니 기도였어요. 그 기도의 내용 중에 한 파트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질 때 마지막에 뭘 하셨는지를 보고 예수님을 흉내내자면 아마 밤샘 기도할 거예요. 떠나보내기 전에, 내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아마 밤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아까 사랑하는 사람, 저절로 사랑이 되는 사람 제가 딱 떠올렸는데 제 아내와 자식들이 떠올랐어요. 근데 제가 뭐 어떤 일이 됐든 갑자기 외국으로 간다. 그래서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다. 하루 뒤에 간다. 그러면 저는 가족과 함께 밤샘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 생명이 내일 끝난다. 요거를 안다면 저는 밤샘 기도를 할 것입니다.
네, 누군가는 사과나무를 심겠지만 저는 그 사과나무 아래서 밤샘 기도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에 지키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내가 3년 동안, 아니 이 공생애 기간 동안, 아니 그 전에 창세 전부터 예정한 기간 동안 내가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십자가를 지려고 보니까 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기도로 지켜야 되겠는 거예요. 밤에 기도하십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를 위해서 그렇게 밤새도록 자주 기도하셨던 분이 제 주변에도 한 분 계셨어요. 제 어머니요. 5살 때부터 기도를 배웠거든요. 어머니가 기도꾼이셔서 그랬어요. 5살 때부터 저를 데리고 새벽기도, 철야기도, 산기도, 기도원기도 이런 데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봤어요. 지켜보면서 제가 어머니한테 기도의 핵심 내용 두 가지를 배운 것 같아요. 첫 번째, 기도는 힘들다. 그걸 배웠어요. 왜냐하면 어머님은 기도를 저절로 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제가 옆에서 오래 지켜봤는데요. 이 기도꾼이 기도를 한 번이라도 저절로 쉽게 하신 적이 없었어요. 힘들게 무릎을 짚고 일어나서, 아니면 졸린 눈을 비비고 일어나서, 아니면 추운데 옷을 겹겹이 껴 입으면서 힘들게 힘들게 시간을 내서 기도의 자리로 가셨어요. 저는 어머니에게서 배웠어요. 기도는 힘든 일이다. 또 하나 배운 게 있어요. 힘든 일이기 때문에 억지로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 그것도 배웠어요. 제 어머니는 잠자는 시간이 많지 않으셨어요. 그 시간에 푹 주무셨어야만 하는 그런 일과가 있었죠. 근데 그 시간을 쪼개서 기도를 가시는 모습을 늘 봤어요. 저를 데리고 가시려다가 실패하면 새벽에 혼자 기도하러 가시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하루도 빠짐없이 가셨던 모습을 봤어요. 요즘은 주일날 새벽기도 쉬는데 저 어렸을 때는 주일날 새벽기도 안 쉬었거든요. 1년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공휴일이 오나 어제 노동절이었는데 그런 날도 새벽기도를 가셨어요. 어머니는 그냥 힘든 일이니까 그것을 습관처럼 진행하셨어요. 이 두 가지를 배웠어요. 아, 기도는 힘든 일이구나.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니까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야 되는 일이구나. 그걸 배웠어요. 기도가 그런 것이라면 그 다음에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가 힘든 일이고 습관이 되어야 하는 일이라면 그러면 저는 대략 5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기도가 만약에 힘든 일이고 그게 습관이 되어야 하는 일이라면 첫 번째는 반복할 때 쉬워지는구나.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보고 배운 것도 있고요. 운전을 예로 들어볼게요. 처음 운전 시작할 때 기억나세요? 물론 아직 면허가 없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처음 시작할 때 온 정신을 다 기울였어요. 그런데 10년, 20년 운전을 하다 보니 이제는 운전이 신경이 안 쓰여요. 정말 이거는 흉내내면 안 되는 일이지만 저는 운전하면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 전화도 받을 수 있고 채팅도 할 수 있고 설교 준비를 할 수 있는데 설교 준비를 노트 필기하면서 운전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다 동시에 한 적도 있어요. 운전이 신경이 안 쓰이고요. 서울, 부산을 가더라도요. 어떻게 부산에 도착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하도 운전을 하다 보니까요. 제 뇌가 분리되는 느낌이 들어요. 운전은 뇌의 한 파트에서 저절로 진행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절대 그렇게 운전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운전에 온전히 신경을 써야겠죠. 요즘엔 자동 항법 장치 같은 것도 비슷한 것도 나왔잖아요. 저절로 운전되는 게 더 쉬워졌죠. 운전만 그렇습니까? 지금 맡으신 업무들도 그러실 거예요. 처음에 맡았을 때는 신경이 많이 쓰였을 거예요. 근데 반복하다 보니 익숙해져서 그보다는 더 쉽게 될 거예요. 기도. 처음에 할 때는요, 힘들어요. 힘들어서 안 해요. 그러면 계속 힘든 거예요. 힘드니까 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드는 생각. 아, 그렇다면 처음에는 어느 정도 강제력이 필요하겠네. 그 두 번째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가 힘든 일이라서 반복을 해야 쉬워진다라면 그 힘든 기간 안에는 강제력이 필요하겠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이라고요. 왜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을 시킬까요? 한낱 영화 배우들도요. 뭔가 영화 계약이 되면 다이어트를 서슬퍼렇게 합니다. 이전에는 복근이 없었는데 영화에 출연한다 그러면 상의 탈의를 하지 않는 남자 배우도 복근을 만듭니다. 네, 제가 아는 교회 형제 중에 영화 배우가 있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처음에 그 복근을 만들 때 강제적으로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습관이 돼서 그냥 아침에 눈 뜨면 나도 모르게 윗몸 일으키기가 돼. 이렇게 될지 몰라도 처음에는 시간이 되면 알람을 맞춰놓고 왜 알람이 울리는 거야? 아 맞다, 복근. 그러면서 힘들게 연습하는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것은 완성이 된 거예요. 문제는 완성된 구원에 걸맞은 사람이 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완성된 구원에 걸맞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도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달려가다 보니까 목표 지점이 예수님인데 나의 모습은 늘 예수님께 못 미치다 보니까 자꾸만 예수님이라는 기준에 나를 끌어다가 복종을 시켜야 되겠더라는 거예요. 저로 예로 들자면 지금 기도 설교 시리즈를 7주간 하는데 제가 이 7주간은 다른 때보다 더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저를 쳐서 복종시켜서 기도의 자리로 더 서슬퍼렇게 데려다 놓지 않는다면 제가 이 말씀을 전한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쳐서 복종을 시켜야겠죠. 기도의 자리로 갈 때 제 어머니를 봤어요. 새벽마다 힘들게 일어나셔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기도의 자리로 누가 끌고 가지도 않는데 끌려가는 것 같은 그 뒷모습을 많이 봤어요. 새벽 4시만 되면 지금도 어머니는 저절로 눈을 떠서 아마 교회에서 기도 시작할 때 눈 뜨실 거예요. 저절로 되세요. 하루라도 새벽 기도를 안 하시면 어머니는 그런 일은 일단 없고요. 전 세계 어디를 가든 교회 권사님들과 함께 뭐 어디 여행을 가셨던데 단기 선교를 가셨던데 거기서도 4시만 되면 한국 시간으로 4시가 되면 눈이 떠지시고 기도를 하셨더라고요. 또 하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강제력이 필요한 이 일, 그 강제력을 가지고 반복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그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세 번째 내용인데요. 뭔가 확실한 동기가 필요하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강제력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고 하기 싫다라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강제력 가운데 억지로 어떤 일을 진행하려면 웬만한 동기 갖고 안 돼요. 다이어트를 예로 들어볼게요. 정말 결혼을 약속했는데 여자친구가 헤어지재요. 왜 헤어지냐 그랬더니 너무 청년이 이렇게 똥배가 나와서 싫대요. 자기 관리를 못하는 형제는 싫대요. 그래서 이틀을 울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제 이야기는 아니에요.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헬스클럽 등록하는 자세가 다를 거예요. 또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10년 동안 무명으로 지낸 영화 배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어느 날 넷플릭스에서 전화가 왔어요. 주연으로 발탁하고 싶다고. 옛날에 온갖 엑스트라로 활동하는 걸 내가 다 끌어모아서 눈여겨보았다고. 이번 영화의 주연으로 발탁하고 싶다고. 그런데 몸무게 10kg만 빼면 좋겠다고.
헬스클럽에 등록하는 자세가 달라지겠죠? 확실한 동기가 필요한 거예요. 어떤 싫은 일, 억지로 하는 일, 게다가 반복해야 되는 일, 그걸 지속하려면 확실한 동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실한 동기를 생각하다 보니까 네 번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은 확실한 동기가 성공 경험을 통해서 더 증가된다라는 것이요. 저는 심리학 책을 꽤 많이 읽었어요. 이유는 대학생 때 심리학을 전공했기 때문이에요. 그때 읽었던 책의 한 대목이 떠올랐어요. 사람은 동기가 부족해서 어떤 자기 몸 관리뿐만 아니라 모든 선한 일들을 지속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동기가 확실해지려면 성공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훌륭한 선수들은 말이에요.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4년 계획을 잡을 때 굉장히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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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요. 거의 15분 단위, 30분 단위, 1시간 단위로요. 4년치 운동 플랜을 짜요. 그런데 이 쪼갠 단위가 당장 실행할 수 있는 단위예요. 좀 힘들기는 해요. 근데 아주 힘들지는 않아서 성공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성공을 하게 되면 동기가 증가돼요. 증가된 동기가 있으면 지금 성공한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일도 시도해 볼 수가 있죠. 네 번째 생각이 들더라고요. 확실한 동기, 뜨거운 동기, 뭔가 성공해 봐야 된다. 성공. 네. 제가 책 쓸 기회를 자꾸 주셔가지고요. 책을 쓰잖아요. 책을 쓴다. 성공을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전 지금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A4 용지 100페이지 정도를 쓰니까 책 한 권 분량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100페이지 용지를요, 크게 4개 혹은 5개의 파트로 나눠서 분량을 조절하고요. 각 파트당 5개의, 제가 편집장님께 들었어요. 꼭지라고 부른다고요. 꼭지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꼭지에 소제목을 3개씩 문장으로 넣어놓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문장을요, 다시 5개에서 10개 정도의 조금 더 긴 문장으로 풀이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각 꼭지들을 하루에 정해진 시간을 써놓고 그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책을 쓴다라는 걸 잊어먹는 거예요. 계획을 세운 다음에는요. 그러면 작은 성공을 할 수 있잖아요. 오늘 5개에서 10개의 문장을 쓰는 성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성공했기 때문에 다음날 너무 쓰고 싶어요. 그때는 6개에서 11개의 문장. 그리고 또 성공하면 다음날도 또 쓰고 싶어요. 근데 실패하면 실패한 수준만큼 쓰기가 싫어져요. 계속 실패하면 계속 쓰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성공 가능한 형태로 디자인하는 거예요. 기도, 습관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나는 매일 5시간씩 기도하는 사람이 될 거야. 어떻게 그 꿈을 이루겠습니까? 그 목표를 이루겠어요? 어떤 일을 억지로 하려면 성공 동기가 필요하고 성공 동기가 계속 생기려면 일이 작아야 돼요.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그 작은 단위로 쪼갠 일, 그 성공 경험을 시켜주는 그 기도의 일, 그 기도가 어디를 향할 때 내가 진짜 그 작은 단위의 기도도 하고 싶을까? 이 동기가 그냥 저절로 생길까? 생각해 봤어요. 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기도가 안 끝나요. 제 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요, 아우, 목사가 된 게 행복해요. 하루 종일 기도한다고 누가 저를 뭐라고 하겠어요? 목사님이 하루 종일 기도하니까 훌륭하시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하루 종일 기도해버리면 일은 언제 하나 그럴 거 아닙니까? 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루 종일 해도 너무 신난 거 있죠. 딸이 저쪽 방에 있는데 이쪽 방에서 사진을 보면서 흐뭇해해요. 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거는 작게 쪼개고 말고 할 게 없어요. 너무 동기가 충만해요. 제가 기도하는 대로 제 딸들의 인생이 펼쳐지고 제가 기도하는 대로 제 아내의 영육간의 모든 일들이 진행된다. 그 생각만 하면 좋아 죽겠어요. 계속 기도하고 싶어요. 어느 날은 너무 좋아서 가족을 위한 기도를 다 타이핑해 봤어요. 타이핑한 걸 가지고 녹음해가지고요, 읽어봤어요. 읽고 녹음해봤어요. 녹음 파일을 어디다 저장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그게 다섯 번째 생각이에요. 가장 뜨거운 기도 동기는 사랑이다. 5시간 기도를 매일 어떻게 합니까? 하루에 3시간 기도를 성공하면 할 수 있겠죠. 3시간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하루에 15분 기도를 성공하면 언젠가 할 수 있겠죠. 하루 15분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5분씩 하루 3번 밥 먹고 나서 직전이나 직후에 쪼개서 하면 할 수 있겠죠. 자꾸 성공시키다 보면 시간 늘겠죠. 그러면 그 5분 기도는 누구를 위해 기도를 시작하면 좋을까요? 그냥 저절로 사랑하게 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는 나를 너무 사랑해. 그러면 본인을 위해 기도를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거울만 보면 난 너무 행복해. 그러면 기도실에 거울을 갖다 놓으시면 돼요. 아, 나는 영화배우 공유를 너무 사랑해요. 그러면 공유 대형 브로마이드를 기도실에 딱 펼쳐놓고 주여 공유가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뭐 이런 기도를 하시면 돼요. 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가장 진한 기도 동기는
가장 진한 기도 동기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기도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기도다.
아멘. 네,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예수님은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12 제자들을 위해서 밤새 기도하셨어요. 이 기도는 지키는 기도였어요. 예수님은 심지어 지금도 기도하고 계세요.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우리한테 가장 큰 선물을 주셨잖아요. 얼마나 안 사랑하더라도 본전 생각은 날걸요, 인간 같으면. 근데 다 줬잖아요. 다 줬으니까 그 관심이 다 여기 와 있겠죠. 예수님은 우리를 지키는 기도를 이 땅에서도 하셨고 하늘에서도 하시고 우리 안에서도 하고 계세요. 우리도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이라서 예수님 흉내 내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도로 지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시작해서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제 어머니 이야기 조금 더 하고 마칠게요. 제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서 지키는 기도를 늘 하셨어요. 아버지가 쿠웨이트로 일하러 가셔서 6년 동안 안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때는 지금처럼 그 카카오뱅크가 없어가지고요, 송금이 자유롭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아버지가 돌아오실 때까지 그냥 어머니가 버는 돈으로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됐었어요. 1년에 이사를 많이 한 때는 6번까지도 해봤어요. 아니, 투잡, 쓰리잡을 뛰는데 월세를 못 내요. 70년대는 그랬나 봐요. 그 일하면서 바쁜 중에 어머니는 중간중간에 음식 배달하다가 버스 정류장에 그 음식 배달 쟁반을 들고 앉아서 방언기도 하시고 계속 이동하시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교회가 보이면 잠깐씩 들어가서, 그때는 정말 교회마다 문을 다 열어놨었어요. 어디서 부흥회 한다 그러면 저쪽 교회 부흥회 한다 그러면 이쪽 교회에 있는 동네 교회들이 다 그쪽으로 버스 대절해서 같이 가기도 하고 어렸을 때 봤어요. 근데 어머님이 배달하다가 교회에 있으면 들어가서 잠깐 기도하고 가고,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새벽 기도와 철야 기도였어요.
새벽 기도는 동네 교회에서 꼭 하셨어요. 산동네에 조그만한 교회가 있었어요. 거기에 졸린 눈 비비면서 연탄불 갈아놓고 달려가셨던 기억이 나요. 기도 제목은 늘 준기보희, 자식들이었어요. 하나님, 내가 이 자식들을 지킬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아빠가 없어요. 그래서 아빠 없는 자식처럼 제가 키워버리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저한테 맡겨놓은 생명들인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성령 충만한 아이들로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그걸 가지고 새벽마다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의 기도는 늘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기도였어요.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니까요. 그러다 보니 새벽 기도가 습관이 되셨어요. 철야기도 제가 봤어요. 철야기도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일부러 가셔서 하실 때가 많았어요. 그 버스가 서울 시내를 옛날에 다 돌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교회 성도들도 막 그 버스를 타고 가고 했었거든요. 그거 끝나면은 오산리 그 최자실 금식기도원 거기를 가끔 가셨죠. 가끔 빚쟁이들이 집에 막 쳐들어오고 이러면요, 다음날 어머님 산기도 가시는 날이세요. 안 자버려! 어차피 죽을 거! 안 자고 확 기도하다 죽어야지! 그러면서 자식들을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자식들한테 이불로 탁 이렇게 씌워놓고 본인은 그 산기도 무덤가에서 계속 금식으로 기도하시고, 이게 찰밥으로 주먹밥 해가지고 자식들 이불 밑으로 이렇게 <laughs> 넣어주면서, 아, 너희들은 자라! 엄마는 기도해야 된다. 너희들을 살려야 된다. 이러면서 기도하셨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기도하는 것은 늘 거기에 못 미쳐서 내가 목사 맞나 그런 생각 자주 들어요. 어떻게 평신도보다 기도를 덜 하나 그런 생각 말이에요. 네, 아유, 어머니 얘기하니까 울컥하네요. 네. 살려야 하는 자식들이 있으니까 기도 습관이 생길 때까지 그걸 반복했잖아요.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기도할 수 있고요. 게다가 살려야 하는 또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예수님이 너무 사랑해서 핏값 줬는데 그 발견 못하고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기도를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 저기 규장은요, 기도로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대가 바뀌어도 더 부흥하고 더 영향력 있는 그런 사역체이면서 사업체인 곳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기도로 지키시듯 우리도 기도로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랑의 사람들, 사랑의 대상들 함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